안녕하세요, 나루토입니다. 아, 오늘 제가 강의를 해드릴 거는요, 그림자 분신술이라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루토의 주특기죠. 나루토가 초창기부터 사용할 수 있었던 게 그림자 분신술이었는데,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좀 알려달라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예전부터 좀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으셨는데, 이 굉장히 생각보다 쉬우면서도 어렵고 어려우면서도 쉬운 인술이거든요. 사실 분신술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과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이 술법이거든요. 이게 술법이 아니라 방법이라고 봤을 땐 굉장히 어려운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사람의 눈이 십육분의 일 초 정도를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더 이제 자연스러우려면은 한 적어도 한 삼십 프레임? 한 삼십분의 일 초 정도로 이렇게 움직여야 눈이 자연스럽게 느껴요. 그러니까 일 초에 삼십 장의 사진이 이게 자연스럽게 되려면은, 말씀드리면은, 아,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설명드리기 되게 어려운데 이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분신술을 쓴다. 하나는 이 자세를 하고 하나는 이 자세를 한다 했을 때, 이게 분신술로 이게 두 개가 이 두 가지 모습이 자연스럽게 보이려면은요, 자, 여기서 이거랑 이거 오고 또 여기 가서 이게 조금 더 움직이고 여기서 여기서 살짝, 살짝 더 움직이고, 이게 여기서 이 자세였다가 이 자세로 갔다가 이 자세로 돌아와 가지고 똑 똑같은 포즈를 지는데 이 장소 위치도 똑같아야 되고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똑같아야 되고, 여기에서 갔다 와가지고 똑같이 포즈를 취하는 순간이 십육분의 일 초 이상으로 빨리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십육분의 일 초 동안 이거 왔다 갔다 해가 똑같은 자세를, 아, 이건 일단 분신술이 두 개일 경우인데도 이게 십육분의 일 초 동안 똑같이 왔다 갔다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어마어마한 능력이에요. 이 거리가 지금 불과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 속도를 계산을 해보면은 왕복하면 대충 일 미터라 치고, 아, 계산이 제가 불가능한데, 하여튼 이건 어마어마한 운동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눈이 인지도 못할 정도로 왔다 갔다를 포즈를 취하는 거거든요. 만약 이게 세 개다. 세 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세 개를 삭삭삭 왔다 갔다를 삭삭삭 하는 거야. 그래도 순간적으로 십육분의 일 초 동안 우리가 이렇게 인지하실 정도로 하려면은 어, 대충 뭐 백분의 일 초 정도로 움직일 수 있어야겠네요. 근데 백분의 일 초 동안 이렇게 일 미터씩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거의 뭐 시속 거의 뭐 빛의 속도까지 되려나요? 빛의 속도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음속은 넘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하 한 삼에서 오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요 세, 세 가지 모습만 왔다 갔다 하는 거 해도. 그 마하 삼에서 오 정도 속도를 낼 수 있으면은 순간적으로 그 순간 멈춰야 되잖아. 그 어마어마한 능력. 그러면서도 바닥에 이렇게 뭐 균열이라는 게 생기면 안 돼요. 어마어마한 통제력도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게 사실 과학적으로 따지면은 분신술은 불가능해요. 과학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이렇게 세계에서는 이건 불가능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런데 닌자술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할까? 궁금하지 않나요? 나루토 정도의 잔상을 보려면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 뒤에 나무에도 있고 저기 옥, 옥상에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려면은 사실 그 힘으로 와서 펀치 한 대 때리면은 그냥 지구도 한 방에 터뜨릴 거예요. 어마어마한 파워예요. 어마어마한 통제력과 절제력과 힘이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론상 이거는 불가능하고, 실제적으로 음, 나루토에서 가능한 이유는 이게 인술이기 때문이거든요. 자, 나루토에서 나오는 그 분신술은 그냥 분신술이 아니라 그림자 분신술이에요. 이게 그림자 분신술이 뭐냐? 제가 직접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걸 똑같은 형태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림자를 깔아서, 그림자를 깔아서 그림자가 있는 곳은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어, 지구 밑에 땅덩어리에는 거의 모든 영역에 그림자가 깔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모든 영역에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기 마련이고, 빛이 있으면 그 밑에 깔린 그림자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림자에다가 생겨있는 그림자 아니면 내 그림자를 보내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자를 보내는 게 아니야. 그림자를 만들 물체를 보내는 거예요. 던지거나. 그래가지고 만약에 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분신술을 만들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돌을 던지면 돼. 미리 하나 놔, 놔두면 돼요. 그냥 돌이 자갈 하나가 있거나 그러면은 자갈 밑에 그림자가 있잖아요. 그림자에다 인술을 써가지고 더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형체를 만드는 거야. 닌자 등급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차크라 양에 따라서, 아니 닌자 등급이라면 좀 그렇다. 내가 갖고 있는 차크라 양에 따라서 이 그림자 분신의 파괴력이 달라져요. 저는 본체이기 때문에 제 힘을 발휘하는데, 이 녀석은 제가 차크라를 보내기 때문에 거의 허상 수준의 그냥 유령 수준의 아무런 물리력을 갖추지 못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차크라가 정말 많다면은 저 이상으로 강할 수도 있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림자 분신술이라는 거는 그냥 분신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난 운동량을 필요로 하는데, 이 그림자 분신술 같은 경우에는 차크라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능합니다. 보여드리면은, 자, 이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이 제가 차크라가 얼마 없어도 형체만 갖추면 되기 때문에, 형체를 갖춘다는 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뭐라 그래야죠? 제 형체만 이쪽에다가 그냥 제 형체를 그냥 여기다가 보여주기만 하는 거라 가지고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형 이미지를 트레이닝을 해서 제 이미지, 제 거울로 본 저의 모습을 여기다 그대로 투영을 시키는 거야. 이거 어떻게 제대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거 제대로 설명할 수 있으신 분들은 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어쨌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그림자 분신술은 가능하고 그냥 분신술은 불가능하다. 오늘의 정리. 그림자 분신술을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 그림자가 있어야 되고요. 그림자 위에다가 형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림자는 매개체가 필요한 이유는 거기다가 차크라를 퍼부어야 되기 때문에 차크라를 퍼부을 만한 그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림자가 그게 가능한 인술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아, 어려웠다. 이게 참 어, 이게 굉장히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어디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제 체험이랑 저의 생각을 바탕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라 가지고 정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는데 이 정도로도 충분한 설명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